하나님 나의 맘에 오셔서 같이 찬양할게. 어, 지금은 무슨 생각만 하는 시간? 우리 하나님 생각만 하자.
와, 친구들 앞으로.
나와 함께 계셔.
하나님.
기쁨으로 소리 높여 찬양합니다.
온 마음으로.
하나님과 같이 예배합니다.
하나님.
우리 어떻게 하신다고? 새롭게.
김혜 선생님, 여기 여기 양 여기 양주 집사님 저거 한나 한나 한나. 응.
하나님 나의 맘에 오셔서 나와 함께 계셔. 내 맘에 오셔서.
기쁨으로. 온 마음으로.
자, 우리 예쁘게 앉아보자, 우리 친구들. 자, 지금 무슨 생각만 하는 시간? 우리 하나님 생각만 할 거예요. 자, 예쁘게 예배 드릴게요.
앞에 보고 예쁘게 앉으셨어요. 예배 드릴게요.
다 기도드려요.
자, 우리 믿음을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씩씩하게 박수 치면서 찬양할게요.
큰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작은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손뼉 찬양 하나님이 나는 좋아. 춤을 추며 찬양 하나님이 나는 좋아. 큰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작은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기도해 주세요.
자, 다 같이 기도할게요. 두 손 모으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일날 이렇게 교회 나와서 예배드리게 하시고 정말 우리 친구들 만나고 선생님들 만나서 기쁜 찬양으로 예배드리게 하시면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늘 언제나 예배를 기쁘게 드리는 친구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일주일 동안 우리 친구들 생활하면서 어, 나쁜 마음 또 부모님 말씀 잘 안 듣고 또 잘못했던 것 친구들하고 싸웠던 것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가 착한 마음 선한 마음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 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생활할 때 늘 위험으로부터 질병으로부터 보호하시고 늘 주님 은혜 가운데 정말 아버지 말씀 가운데 양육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을 양육하는 우리 부모님들 위해도 함께하여 주시고 늘 하나님 믿고 의지하며 정말 믿음으로 살기를 결단하는 믿음의 엄마 아빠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목사님 말씀 전하십니다. 그 말씀 우리 친구들 마음칸에 새겨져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얻는 그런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예배 시작입니다. 마친 시간까지 함께하여 주시옵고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자, 오늘 저희한테 주신 말씀 선생님 따라서 한 구절씩 해봐요. 한 사람이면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맞설 수 있나니 세 겹 조, 조, 세 겹줄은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전도서 사 장 십이 절 말씀. 전도서 사 장 십이 절 말씀. 아멘. 헌금하시겠습니다.
헌금을 위해서 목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우리 하나님께 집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귀한 친구들과 선생님들 이렇게 함께 모여 예배 드릴 수 있게 하신 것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우리 친구들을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셔서 늘 하실 말씀을 해주시고 또 날마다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여 주시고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머금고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자신을 드리셨던 것을 기억합니다. 우리 친구들도 몸과 마음이 자라감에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들음에 따라 우리 친구들 마음과 몸과 영혼을 하나님께 잘 드릴 수 있는 귀한 친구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 신나게 말씀송이요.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말씀 속으로. 목사님 나와주세요.
친구들 함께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가요. 말씀 목사님 한번 읽어볼게요. 한 사람이면 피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전도서 사 장 십이 절 말씀. 아멘. 솔로몬이란 왕이 있었대요. 솔로몬은 하나님께 놀라운 지혜를 받았대요. 그래서 솔로몬은 아주 똑똑해졌어요. 그래서 많은 책을 썼어요. 솔로몬이 지혜로운 말을 했어요. 어떤 말을 했냐면, 한 사람은 질 수밖에 없어. 한 사람으로는 일을 이룰 수가 없어. 근데 두 사람, 세 사람이 모이면 그 사람들이 함께하면 성공할 수 있어. 일을 잘 이룰 수 있어. 이렇게 솔로몬이 말했어요. 성경에는 함께 모여서 그렇게 일해가지고 성공한 일들이 많이 있어요. 친구들, 아론과 훌의 이야기가 그런 이야기인데요. 한번 볼까요? 짜잔. 이스라엘이 광야에 있었을 때의 일이에요. 어, 아말렉 군대가 이스라엘을 괴롭히려고 쳐들어왔대요. 어, 무서워요. 우리 다 죽게 생겼어요. 저 군대가 우리를 죽일 거예요. 그때 모세가, 모세라는 분이 말했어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함께 하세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이길 수 있어요. 또 우리가 힘을 모으면은 저 군대를 물리칠 수 있어요. 그리고 여호수아 장군에게 모세가 이야기했어요. 여호수아 장군, 어서 군대를 모으세요. 함께 싸워서 저 군대를 물리치기로 해요. 저는 기도하러 산에 갈 테니까, 승리를 위해서 기도하러 산에 갈 테니까 여호수아 장군은 백성들과 함께 힘을 합해서 싸우세요. 하고 모세는 산에 올라갔어요. 아론과 훌을 데리고 산에 올라갔어요. 모세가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두 손을 번쩍 들고 하나님, 이스라엘이 저 군대를 물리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저 군대에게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렇게 모세가 두 손 들고 큰 목소리로 기도하니까 어떻게 됐냐면 어, 아말렉, 아말렉 군대가 모세가 기도하니까 졌어요. 지게 됐어요. 이스라엘이 막 이기게 되었어요. 근데 제깍제깍 제깍제깍 시간이 흘렀어요. 모세가 기도하고 있는데 힘이 빠졌어요. 힘이. 그래서 기도의 손이 어떻게 됐냐면 아이고 힘없어라. 기도의 손이 내려갔어요. 그리고 기도하지 않게 되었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을까요? 갑자기 아말렉 군대가 이스라엘 군대를 막 또 이기게 되었어요. 친구들. 그래서 아론이 말했어요. 아론이. 훌, 안 되겠어. 우리가 힘을 합해서 모세에게 기도하도록 해야 되겠어. 훌이 말했어요. 맞아. 우리가 힘을 모아서 함께 기도하자. 그리고 모세를 앉혔어요. 모세를 앉게 했어요. 그리고 오른손을 훌이 들고 왼손을 아론이 들었어요. 두 손을 딱 들게 하고 그리고 힘을 합해서 기도했어요. 주여! 주여! 이스라엘 군대에게 승리를 주시옵소서. 이기게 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막 기도했어요. 셋이 힘을 합쳐서. 어떻게 됐을까요? 갑자기 또 이스라엘 군대가 이기게 되었어요. 모세의 손이 내려가면, 그래서 기도를 안 하게 되면 아말렉 군대가 이기고, 함께 힘을 모아서 손을 올리고 다 같이 힘을 모아서 하나님께 기도하면 이스라엘 백성이 이기게 되었어요. 결국 이렇게 힘을 모아서 함께 기도하게 되었, 되니까 어떻게 됐을까요? 우와! 이겼어요. 우리가 힘을 모아서 두 손을 들고 또, 또 손을 들어주고 기도했더니 승리하게 되었어요, 친구들. 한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었지만 세 사람이 모이니까 어떤 일, 일이든 할 수가 있고, 또 그렇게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셨어요. 친구들, 솔로몬이 아까 뭐라 그랬다고요?
지혜로운 이야기를 했어요. 어떤 지혜로운 이야기냐면 한 사람은 한 사람만 있으면 안 돼. 한 사람은 설 수 없어. 두 사람도 두 사람이, 두 사람이 함께 모여도 일 이루기가 힘들어, 어려워. 근데 세 사람이 모이면 엄청 강해질 거야. 세 사람이 모이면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없어. 세 사람이 모여서 기도하고 세 사람이 모여서 일을 시작하면 그 일은 이루어진다. 이렇게 솔로몬이 이야기했어요. 친구들, 목사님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서로 힘을 모아 함께해요. 다시 한번 아주 큰 소리로 하겠습니다. 서로 힘을 모아 함께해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앞으로 할 일이 많아요. 할 일이 많아. 그리고 우리 교회, 대전제일교회를 섬겨야 돼요. 사랑해야 돼요. 이 교회를 사랑해야 돼요. 근데 혼자 사랑하는 게 아니라 적어도 세 명 이상 함께 사랑해서 교회를 아름답게 섬기고 잘 가꾸어 나가야 될 사람들이 누구예요? 맞아요. 바로, 바로 여러분들임을 꼭, 꼭 목사님 한번 봐보세요. 예. 꼭 기억해야 돼요. 알겠죠? 예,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누가 기도를 잘하는지 한번 보겠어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힘을 모아서 하나님의 일을 성공시킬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대전제일교회에 앞으로 우리 친구들이 이 교회를 사랑하고 또 이 교회를 채우고 또 이 교회를 위해 헌신할 수 있는, 그래서 복을 받아서 승리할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로 모두 삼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목사님 말씀 잘 들으셨죠? 찬양 예쁘게 드려요.
자, 우리 친구들 팔월 달에 나 생일이다. 아, 이담이 나오세요. 또, 어, 해강이 나오세요. 또, 어, 현호, 현호 또 나오고. 그 다음에 또 누가 있을까? 지우? 시우는 안 왔고, 서준이. 와, 다 나왔나 보네. 와, 현호도 생일이었는데. 나, 세 명? 세 명 나왔어. 어. 조혜강, 이담이, 도지우. 세 명, 세 번 쳐주세요. 우리 해강이부터 노래 불러줄게요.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해강이 생일 축하합니다. 이번엔 다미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담이 생일 축하합니다. 이번에는 지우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도지우 생일 축하합니다. 자, 불 불어주세요. 마스크 살짝 내리고 코 불어주세요. 자, 비타민 선물 주세요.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귀한 친구들 여기도 생일을 맞이하였습니다. 주님께서 늘 우리 친구들에게 말씀해 주시고 또 필요한 것들 다 채워주시고 또 몸과 마음과 영혼이 하나님의 사랑을 듬뿍 받아서 건강하게 잘 자라고 또 장성하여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을 표현하고 드러낼 수 있는 우리 귀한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자. 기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역사하심이 함께 힘을 모아 이 교회를 사랑하고 세워가기를 원하는 귀한 친구들, 선생님들, 또 학부모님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앞으로 나와주세요. 와, 우리 자, 관유 저기 선생님한테 가서 어, 비타민 주세요. 그래. 자, 요거 요거 요거. 자, 어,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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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어, 우리 이번에는 두 줄 서볼까? 세 줄? 두 줄로. 두 줄로, 두 줄로 서보세요. 두 줄로 서봐. 두 줄 몰라요. 자, 누가 안 왔어? 은서. 은서 어디 갔어요? 은서 오세요. 자, 지우 이리 오세요. 자, 간이 오빠 저 뒤에서부터 주고 오세요. 한 명씩. 자, 은서도 주고 안 받은 친구들, 자, 뒤에서부터 주고 이리 오세요. 와, 나의 선생님이 책상 앞에 있다 하는 친구들은 선생님 찾아가면 돼요. 근데 선생님이 안 왔다 그러면 여기에 그냥 있어요. 와, 다 받았어요. 지우도 주고 와. 어? 멘토스네. 어, 그거 받은 거야? 어. 자, 얼른 애기도 주세요.
선율이도, 선율이도 먹어. 어, 지우도 하나 주세요. 어, 보라색. 우리 지우. 그렇지. 또. 거에 다른 색깔 갖고 싶, 다른 거 골라. 자, 다른 거 골라도 돼요. 자, 하나 드릴게. 자, 하늘은 두 개. 두 개요. 받아가세요.